안녕하세요. 연극 호랑이가 업고 간 아기의 최정우입니다. 저희 팀은 유성문화원 내 문화예술 사업의 일환으로 사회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봉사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연극 내용은 유성구 지족동에서 전해 내려오는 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호랑이는 엄청나게 무섭죠? 그러나 설화에서는 당시의 사람과 호랑이의 관계를 두려움보다는 상호간에 친근감이 있고 정감이 있는 친구와 같은 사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술에 취한 아버지를 해치지 않았고 젊은 부부의 효심에 감동한 호랑이가 부부의 아이를 정성껏 돌보아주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감동 넘치는 호랑이와 효심 가득한 부부의 이야기 지금 만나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아이고, 우리 봄이 잠 오는구나. 할미가 재워줄까?
네.
자장 자장 우리 봄이 우리 봄이 잘도 잔다.
할머니, 잠 안 와요.
어? 어디 보자. 그럼 할미가 옛날 얘기 하나 해줄까?
네.
그래 그래. 그럼 우리 동네 유성 이야기 하나 해주마.
그런 것도 있어요.
잊고 말고.
와, 재밌겠다.
옛날 아주 오래된 유성에는 효심 깊은 부부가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있었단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어디 가시게요?
아, 나를 고개라고 잔치집에 좀 가려고.
너무 늦지 않게 다녀오세요.
들어가.
아버님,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 그럼, 그럼.
네, 일찍 오세요.
아유, 우리 봄이도.
할아버지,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영희야, 어. 어서 공깃돈 챙겨.
어, 엄마 알았어.
집에 가자. 어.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 이보게 박씨 어디 가나?
아, 나 여기 저 고개 넘어 잔치집에 좀 가려고.
어? 아니, 그 집하고 평소에 그게 친하게 지냈었나?
꼭 친해야 맛인가? 출상에 앉으면 다 친구가 되는 거지.
하하, 이 바쁜 농사짓 때 자네라 좀 살짝은 너무 좋구만.
허허, 그런가?
어, 그러면 잘 다녀오게.
잘 가게.
어이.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이고,
사람 엄청 나왔네. 부잣집 잔치집이랑 틀리구먼. 아이고, 박형주가 올 때가 됐는데. 어, 저기 오네, 저기 와. 어서 와, 어서 와.
아유, 친구 오래간만이네.
아이고, 그간 잘 있었나?
복택에 잘 있었지.
자, 우리 잔치집에 왔으니 술 한잔 하고 신나게 놀아보세.
람사. 아, 야, 술 색깔 참 좋다.
어, 어, 술맛 좋다. 자, 우리 신나게 놀아보세.
그람새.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시아버지는 집안일은 내 몰라라. 친구들이랑 술이나 먹고 놀러 다니는 한량이었어.
아들과 며느리는 참 힘들겠다.
그래도 이 부부는 아버지께 화 한 번 안 내고 그곳 모시는 효심 깊은 부부였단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부부에게 무슨 일이 생겼어.
왜요? 무슨 일이에요?
자, 그럼 계속 이야기를 들어보렴.
아버지! 아버지! 어디 계세요?
아버님!
아버지!
아버님!
아버지!
아버님!
여기 저, 늦은 일이 없었는데 무슨 일이야 있겠어요?
무슨 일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어서 좋은 잔치집에 좀 다녀오세요.
네, 그럼 잔치집에 다녀오리다.
예, 여기서 조금 더 찾아보고 갈게요.
예, 예, 예.
네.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아이고,
아버님! 아버님 여기 계셨네요. 아버님! 아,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어서 일어나세요, 아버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예, 일어나세요. 아, 호랑이. 살금살금 조심조심히 살금살금 조심 조심. 엄마! 살금살금 조심조심히 살금살금 조심조심. 아버님, 어서 일어나세요. 여기서 주무시면 큰일 나요. 아버님. 어떡하지? 아버님이 안 일어나셔서 어떡할까? 안 되겠다, 아가. 여기서 잠시 기다려. 엄마 금방 데리러 올게. 잠시 기다리고 있어요. 아버님, 일어나세요. 어, 샤, 어, 샤, 어, 자, 조심해서 일어나세요. 아이고, 천천히 가세요. 영희야, 영희야, 영희야.
엄마!
어, 네 동생이 없어졌어. 어떡하지?
왜 그러는겨?
네 동생이 없어졌어.
아, 내 동생 찾아야 해요.
왜, 왜?
예, 호랑이가 아버님을 물어 죽일까봐 아기를 잠시 두고 나갔다 왔는데 우리 아기가
아버님은 그랬잖아요. 너무 걱정 말아요.
아가, 어떡하니, 아가.
부모 씨는 며느리인데 당연히 찾아야지.
우리 동생 찾아야 해요. 할아버지. 아가, 동생 찾아야 해요.
어? 왜 잊어버렸어요?
우리 아기.
내가 술 먹고 숲에서만 잠들기만 안 했어도 내 탓이로다.
아기 어디 갔어?
너무 슬퍼하면 안 돼요.
아가.
어? 우리 애기 우는 소리 같은데?
어, 어, 어서 어서 가봐요.
우리 애기 우는 소리야.
어서, 어서 찾아봐요.
여기 여기 여기
어디서 소리가 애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어, 여기 있다.
아유, 우리 동생 여기 있네. 우리 애기가 살아있었네요.
어휴, 하나님, 부처님,
예, 우리 동생 찾았어요.
공자님, 맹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만세, 만세.
우리 아기 다치고서는 없지.
예, 아버님. 아기는 아주 건강해요.
건강하게 돌아왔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그래. 너희들의 효심에 호랑이도 감동하였나 보다. 나도 이참에 술을 완전히 끊으마.
아버님, 진짜 끊으시겠어요?
그럼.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와, 할아버지 최고, 최고, 최고.
와, 와.
아리아리 슬슬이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슬슬이 아라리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